고등부의 고생락!
즐거운 생활 고생락! 와!
와!
자, 하계성회가 며칠 남았죠?
6일이요!
5일 남았어요.
아, 네.
그럼 저희 하계성회가 이번에 88차 중고등부 하계성회가 5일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매번 하계성회를 갈 때마다 보면 짐을 싸는 방법도 다양하고 뭐 빼놓고 온 친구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가방을 싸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일명 너의 가방에 무엇이 들어있니? 입니다.
와!
근데 3박 4일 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왜 이렇게 조금 가져오셨어요?
많이 많이 싸웠는데.
상식의 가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소개해주세요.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옷 한 벌.
이 한 벌이 끝이에요?
기다려보세요. 한 벌 더 있어요. 바지 한 벌. 그다음에
아니 잠깐, 옷이 이게 끝이에요?
네.
3박 4일 가잖아요.
네.
땀 나시잖아요.
그래서 그 샴푸로 빨래해요.
이걸 빨래 한다고요? 그 잠깐 밤 사이에요?
네. 네. 샤워하러 가서.
여러분, 이러시면 남들에게 피해가 가요.
양말. 양말. 그다음에 저 옷은 여기 끝이고요.
<laughs> 양말도 하나가 끝이에요?
네.
발냄새.
저 안 나요.
아무리 그래도.
괜찮아요. 자, 다음 휴지. 두루마리 휴지. 그다음에 물티슈. 그다음에 필통.
필통은 왜 가져오셨어요?
아니, 감사헌금 할 때 써야 되잖아요.
아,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야, 성경책. 이야, 우리 교회 거. 그 다음에 다음으로 세면도구. 이게 이 치약 칫솔인데 영가텐 할 때 받은 거예요. 네, 좋아요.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앞에를 볼까요? 예, 진라면. 이거 왜냐면은 이 예배 때 졸릴 때 먹으려고 하나 싸오고,
졸릴 때 먹으면 이거 시끄러워요.
그래서 이제 안 졸려고 많이 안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어제 올라온 슈퍼소다. 네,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지금?
아니야, 나대지 마세요.
맛있어요. 슈퍼소다. 네, 제 가방 여기 끝입니다. 아, 그리고 물통. 네, 끝입니다.
여러분, 이러면 되게 안 좋은 예예요. 아무리 은혜를 받으러 간다고 하지만 냄새 날 것 같은데.
야, 그러면은 그렇게 자신만만한 우리 혜진 누나 가방을 좀 봅시다. 어디 한번 봅시다.
빨리빨리 열어주세요.
아, 예.
저 끝나고 맞을 것 같은데.
제 가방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아, 이따 소개시켜주세요.
자, 일단 소개 먼저 시켜드릴게요.
예.
여기 안에는 일단 옷이 있어요. 저는 하루마다 입을 거를 여 그물망 안에다가 넣어놓고 다니는데 이 그물망은 다이소 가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우와. 우와. 이거 처음 본다, 이건 진짜.
제가 궁금해하실까봐 새 제품을 갖고 왔는데
우와.
이렇게 다이소에 팔아요.
어?
가격은 2,000원입니다. 전 이거를 옷 갈아입을 날은 3일밖에 없기 때문에 총 이렇게 해서 3덩이를 가져왔고요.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아, 사야겠다.
자, 저는 이렇게 옷을 3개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 친구와 달리 매일매일 옷을 갈아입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바지는 그렇게 모두 안 갖고 와도 돼요. 저는 짐을 이렇게 싸고, 저는 수건을 4장을 챙겼습니다. 저는 아침에 쓰고 말려서 밤에 쓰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를 써요. 그래서 전 총 4개를 챙겨왔고,
아, 맞다, 수건.
여기를 보면 이거는 왜 갖고 왔냐면, 자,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옷걸이 하나 가져가시면 정말 유용한 게, 수건이 젖었으면 만약에 우리가 수건을 하루에 한 번 쓴다고 해도 찝찝하잖아요. 막 젖어 있으면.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침에 머리를 감고 여기다 말려놓고 예배를 드리러 갔다 오면 밤엔 다 말라 있어요. 이게 꿀팁입니다.
이야, 저 수건 한 장도 없는데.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건 이불입니다.
빨리빨리 해주세요.
이거는 성회를 갈 때 굳이 그렇게 두꺼운 이불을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꿀팁 하나 더. 제가 이불이 깔 거랑 덮을 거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제가 왜 하나만 가져왔냐면 친구랑 짝을 지으세요. 그래서 친구랑 약속을 해요. 너는 깔 거를 가져와. 나는 덮을 걸 가져갈게 해서 딱 하나만 가져가서 이제 짐도 줄이고, 자, 이제 잠도 편하게 자는 겁니다.
<laughs> 나무 불편하고요?
아니죠. 같이 편한 거죠.
아, 친구 있으세요?
친구 있어요? 전 아싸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저는 물통을 따로 가져왔는데요. 그리고 이 선풍기는 왜 가져왔냐면 많이 더워요. 기도하면 땀도 많이 나고 기도를 열심히 우리 은혜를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름이라 많이 덥기 때문에 필수템입니다. 필수템.
네. 자, 다음 뭐가 있죠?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소개해주세요.
이거는 세면도구인데요.
뭘 그렇게 많이 써?
이 가방은 이 가방은 세면도구 용품인데 사실 이 가방을 목욕탕에 갖고 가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를 만약에 머리를 감으러 가지고 들어갔어. 근데 막 거품이 나서 여러분들 많이 불편하셨죠? 이거 그냥 다 가져가지 마시고 머리를 감을 때는 이것만 가져가세요. 이것만 가져가서 똑같이 수건 말릴 때처럼 그냥 이거 캐리어 위에다 올려두면은 다 말라 있어요. 그래서 집 갈 때는 뽀송뽀송한 상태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되고요. 이 파우치도, 이 파우치요? 이 파우치도 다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사셨나요? 아, 국민 쇼핑몰이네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이거 엘라스틴 moisturizing 샴푸와 린스 세트입니다.
지금 뭐 하세요 계속?
이거 2,000원밖에 안 해요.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광고하세요 지금?
가만히 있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이건 꼭 챙기셔야 됩니다. 이거는 속옷이랑 양말 넣어놓은 가방인데 가져오진 않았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 안에 비닐봉지가 들어있죠. 이 검은색 비닐봉지는 왜 가져왔냐면 하루에 쓴 속옷이랑 양말을 씻으러 가서 여기에 담아두는 거예요. 냄새도 나고 다른 거랑 겹치면 찝찝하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하루치를 담기 위해선 전 총 4개를 가져왔습니다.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되고 잘 때 물론 금방 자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잠을 쉽게 못 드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필요하면 빌려주고 저도 잠을 못 자면 이렇게 자는 거예요.
아, 오, 되게 착하시네요. 아, 저 이거 알아요. 이거 그거잖아요, 이거.
아, 쓰지 마. 이거 늘어나요, 늘어나요. <laughs> 이거는 헤어밴드예요, 헤어밴드.
한번 껴주세요.
아, 안 돼요. 되게 짱짱해서 좋아요. 막 평소에 막 씻으러 가도 앞머리 있는 사람들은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꼭 챙겨야 합니다. 이게 진짜 꿀팁인데 성회를 가면 아침에 숙소를 나와서 밤까지 숙소를 들어가지 못해요.
그죠, 그쵸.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 물통이랑 성경책이랑 선풍기를 가지고 가서 그리고 양치도구만 가져가서 이제 성회 때 쉬는 시간마다 이걸 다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왜냐면 큰 가방은 자리가 좁기 때문에 놓으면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힙색이 아주 유용합니다. 자, 여기를 보면 여기는 잘 보이게 메쉬에다가 넣어놨던 이유는 많이 쓰는 거예요. 요거는 빗. 이거 생일 선물로 친구가 사준 거예요. <laughs> 이거 여자애들은 많이 엉키기 때문에 빗이 필요하고, 이거는 스킨이랑 로션입니다. 가면 얼굴이 많이 텁텁해서 꼭 필요해요. 그리고 이거는 파우더. 그리고 이거는 핑크 포션. 이 친구 같은 친구들한테 꼭 필요한 거예요.
저 좀 빌려주세요.
안 씻으면 이거 뿌리기라도 해야겠죠? 이거는 립밤인데 립밤도 이제 입이 많이 건조해지니까 꼭 필요해요. 이거는 꼭 필요한 머리끈. 씻을 때나 뭐 더울 때 여름이니까 긴 친구들도 필요하고 짧은 친구들도 꼭 필요한 거예요.
이야.
네, 여기는 제가 숨겨놓은 건데 여기에는 제 간식이 들어있어요. 이게 자두 캔디인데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이런 거 하나 사셔서 애들도 같이 나눠 먹고 나도 잠 깨고 일석이조겠죠?
잠깐만요.
그리고 자, 주의할 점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하계성회는 은혜 받으러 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나쁜 목적을 가지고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귀중품이나 돈이나 헌금할 거는 자기 몸에 소지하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갑이 없어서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은 제가 성에 가서 쓸 돈이에요.
냄새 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냄새 맡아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 각자의 가방을 열어보고 이제 자기가 싸온 짐을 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자, 이제 상식이처럼 이렇게 짐을 조금 싸오면 매우 불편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꼭 위생은 철저하게 씻으시고 이빨도 닦으시길 바라고, 제가 알려드린 꿀팁 있잖아요.
이제 하계성회가 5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 5일 동안 이제 기도를 준비하고 짐도 빠지는 거 없이 잘 챙겨서 성회 때 꼭 큰 은혜 받읍시다.
아멘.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고등부의 고생락 감사합니다.
즐거운 생활 고생락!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배고프다.
아, 잠깐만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빼지 않아, 빼지 않아.
아, 상식이 오늘 왜 이렇게 영어 좀.
고등부에 이렇게요?
어, 좋아.
아, 목이 안 나온다.
야, 너가 완전 오버해야.
감사합니다.
빨리 연습해보세요.
오. 네. 나와요. 즐거운 생활 고생.
락.
아, 좋아, 좋아.
오늘.